해피트리오 명예총장님, 시인 하종성 목사님 아, 축시를 낭독하겠습니다. 십이월은 하종성. 높다고 해서 반드시 명산인가? 나이가 많다고 해서 반드시 어른이 아니지. 가려서 볼 줄 알고 새겨서 들을 줄 아는 세월이 일깨워준 연륜의 지혜로 판단이 그르지 않는 사람이라면 성숙이라 함은 높임이 아니라 낮춤, 채움이 아니라 비움, 스스로 넓어지고 깊어질 줄 아는 사람이라면 새벽 강가 홀로 나르는 새처럼 고요하고 저녁 하늘 홍갈색 노을처럼 아름다운 중년이여 노년이여.